안녕하세요, diversmall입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걸스포츠에서 나온 베이더 마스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일안식으로 나와 있고요. 저희가 이번에는 지금 흰색과 메탈 그리고 검정 이렇게 세 가지를 가지고 나왔는데, 원래는 레드 색상까지 있는데 저희가 그것은 함께 준비를 하지 못해서 우선 세 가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 상품을 상세 정보에서 뭐 사진으로만 보시는데 사진보다는 영상이 좀 더 확실하실 것 같아서 가지고 나와봤고요. 우선 지금 흰색 같은 경우가 이 프레임 색상만 흰색이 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메탈은 기존에 나오던 메탈과 똑같이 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 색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all black으로 해가지고 프레임까지 깔끔하게 나왔고요. 이 모델들 모두 기본 유브이 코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스크를 선택하실 때 좀 중요하실 게 시야인데요. 저희가 뭐 좌우나 위의 시야까지는 바로 확인을 해드리진 못해도 그 기존에 나온 만티스에 비교해서 그 위 아래쪽에 얼마나 시야가 좀 더 그 개선이 됐는지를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시야를 확인하는 방법은 똑바로 쓴 상태에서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고개를 최대한 아래로 내리셨을 때 어느 정도 위치까지, 이 프레임 제일 아래쪽이 어느 정도 위치까지 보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되고요. 제가 지금 바로 마스크를 쓰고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고개를 최대한 숙였을 때 예, 지금 이 정도 위치까지 지금 시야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나온 베이더 마스크를 쓰고 한번 다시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베이더의 경우 지금 여기까지 저 손가락 끝부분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약간의 이제 고개가 좀 위치가 달라졌을 수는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체크를 해보시면은 지금 두 가지 사이에는 요만큼의 이제 사각지대가 있습니다. 기존에 만티스를 쓰셨을 때 요, 지금 요 위치까지만 보이던 게 지금 뭐 그 베이더 요 마스크를 쓰셨을 경우는 지금 요 정도 위치까지 올라오기 때문에 적어도 고개를 숙였을 때 다이빙 중에 이만한 사각지대를 없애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뭐 저희가 뭐 많은 거는 지금 마스크는 보여드리지는 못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혹시나 가지고 계신 마스크도 체크를 해보시고요. 앞으로 마스크 구입하실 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diversmall이었습니다.